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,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 A15 자급제 모델은 합리적인 가격과 뛰어난 기능을 제공합니다. 오천 밀리암페어시 대용량 배터리와 오십 엠피 카메라로 일상적인 사용에 최적입니다. 사용자 친화적인 유아이 덕분에 어르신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A35 파이브지는 디자인과 퀄리티가 뛰어나며 사용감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보급형 모델이지만 성능도 기대 이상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에이 삼십오는 합리적인 가격과 뛰어난 기능으로 부모님이나 일반 사용자에게 적합한 스마트폰입니다. 방수 기능과 큰 화면으로 사용 편리성이 높고 배터리 성능도 뛰어나 추천할 만합니다. 이 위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 A35 파이브지 자급제는 사십삼만 사천구백 원으로 가성비 뛰어난 스마트폰입니다. 큰 화면과 방수 기능, 충분한 배터리 용량으로 부모님께 최적의 선택이 됩니다. 사용할 때 만족스러운 성능을 제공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 A35 파이브지는 합리적인 가격과 방수 기능, 큰 화면 등으로 부모님 사용에 적합한 스마트폰입니다. 가벼운 무게와 우수한 배터리 성능으로 일상적인 용도로 추천합니다.